안녕하세요. 황상민의 심리상담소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정신과 의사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하다 보니까 정신과 의사 선생님이 상담을 하는 사연을 우연히 접하게 됐습니다. 오은영 박사가 이 어떤 신문에 기고하면서 상담한 내용인데요. 그 내용을 제가 우연히 읽다 보니까, 아니 이게 정신과 의사분이 하는 상담이 이런 내용이고 이런 수준이라면 상담은 웬만큼 상식이 있고 교양이 있으신 아줌마나 아저씨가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야, 이러면 내가 따로 사람들한테 상담 교육을 시키는 게 별 의미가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니 대체 무슨 내용을 가지고 그런 무지막지한 이야기를 합니까? 오은영 박사라면 그래도 대한민국에서 최고로 잘 나가는 정신과 의사고, 이분 이 상담받고 이분한테 약 처방 받으려고 줄을 섰다고 그러던데요. 그리고 대한민국 어머니한테 이 자녀 양육에 대한 비법을 전수해 주시는 분이라고 들었는데, 박사님 그런 이야기를 하면 이분은 정신과 의사인데 약 주는 거 말고 그냥 품위 있고 우아한 동네 아줌마 수준의 상담을 해주신다는 말씀인가요? 제가 그런 이야기를 한 건가요? 그런 이야기를 했으면 제가 사실을 이야기했나 보네요. 네. 그러면 오은영 박사님의 상담이 아주 품위 있고 우아한 동네 아줌마 그분의 상담이지, 그러면 진짜 심리상담, 마음의 문제에 대해서 제대로 파악을 못한 상담이라는 말씀인가요, 박사님? 마음의 문제를 파악하는 게 어떤 건지 그거는 여러분들이 저하고 한번 이분이 해준 상담 내용을 가지고 한번 직접 체험을 해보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 네. 그래서 어떤 사연이냐면요. 남자친구와 외박하는 대학생 딸 내버려둬도 될까요? 라는 사연을 보낸 엄마한테 대한 상담 사연이었습니다. 그럼 어떤 어머니가 사연을 보냈냐면요. <clears throat> 이런 사연입니다.
저는 대학생 딸이 있는 엄마예요. 딸은 어렸을 때부터 기르기가 너무 힘들었습니다. 훈육해도 하나도 듣질 않았어요. 그래도 저는 열심히 훈육을 잘했답니다. 이런 뜻이겠죠, 그죠? 친구들과 놀다 집에 가자고 하면 길바닥에 주저앉아 떼를 쓸기 일쑤였어요. 이쯤 이야기하면 여러분들은 벌써 저 딸이 로맨 성향이 있겠구나. 로맨인데 지 감정이 틀어지면 완전히 떼를 쓰는구나. 이 정도는 이제 여러분들이 적어도 사람의 마음에 아는 정도면 뭐 이걸 캐치를 하겠지만은 동네 아줌마 입장이면 아, 애가 한 성깔 하네요. 애가 이 정도로 생각하겠지. 이제 이게 사람의 마음을 읽을 줄 아는 사람과 동네 아줌마의 우아한 수준 이 차이를 이제 약간 제가 비교해서 설명을 해준다면 이런 겁니다. 초등학교 때는 수학이나 중국어를 가르쳐 줬는데 제 맘 같지 않아 많이 혼났습니다. 아이가 엄마한테 많이 혼났다는 이야기죠. 그러면 이 엄마는 벌써 자기 딸한테 초등학교 때 수학이나 중국어를 가르쳐 줬다면 이 엄마는 어느 정도 수준인지 동네 아줌마 수준에서도 조금 수준이 더 높다는 거 알겠죠? 이 엄마는 수학 정도를 딸한테 가르치는 게 아니라 중국어까지 가르쳐 줄 정도면 니 하마 뭐 이거부터 시작해가지고 니자什么名字 뭐 이 정도까지 된다는 거예요. 네, 우와. 그런데 아이가 중고등학교에 가면서 갈등은 더 커졌겠죠. 엄마가 자식 가르쳐 줄 때 자식하고 갈등이 더 커지는 거는 당연하겠죠. 학교에서 금지하는 화장을 하는 바람에 제가 학교에 불려간 적도 있습니다. 하지 말라고 하면 아이는 더 엇나갔습니다. 그러면 이 아이는 엄마한테 반항이라는 건 있는 반항 없는 반항 다 하는 걸 했다는 거죠. 다정한 남편 쫓아 손지금을 할 정도였어요. 딸은 그럴 때면 원망 가득한 눈으로 분노를 표출했어요. 소리를 지르고 벽을 내리치기도 했어요. 그렇지만 공부는 그럭저럭 해서 대학은 본인이 원하는 곳에 갔습니다. 번듯한 대학도 갔고 다 컸으니 이제 무슨 걱정이냐고 하지만 대학생이 된 딸은 이제 아주 여보란 듯이 제 마음대로 삽니다. 저도 어디 한번 내 멋대로 해봐라고 놔둬봤습니다. 딸은 코에 피어싱을 하더니 머리에 염색하고 짧게 파인 옷을 입고 다닙니다. 술을 마시고 담배도 피웁니다. 뭐 담배는 중학교 때부터 피웠다며. 그런데 그거 습관으로 뭐 당연히 피우죠. 동이 틀 때까지 밖에서 친구들과 어울려 다니고 최근엔 남자친구와 애박도 합니다. 제 속은 시커멓게 다 들어가지만 그래도 참고 서로 예쁜 사랑하며 좋은 시간 보내라고도 해줬습니다.
속이 시커멓게 퍼들어가면서 참아야 하느니라 참아야 하느니라 하면서 그래 너희들 서로 예쁜 사랑하며 좋은 시간 보내. 아, 그거를 새벽녘에 들어오는 딸한테 했을까요? 아니면 저녁에 나가는 딸한테 했을까요? 네, 이거 진짜 되게 중요합니다. 근데 이 엄마는 참고 저녁에 나가는 딸에게 해줬을 가능성이 크겠죠. 하지만 너무나 당당하게 외박하겠다고 할 때면 너무 화가 납니다. 딸은 이제 나는 성인이다. 사랑하는 사람과 감정에 충실한 삶을 살아서 너무 행복하다. 성관계는 아무 문제가 안 된다고 합니다. 자, 이랬을 때 제 상식으로는 딸이 이해가 안 됩니다. 저는 평범한 가정에서 무난하게 자랐어요. 딸은 저와 가치관이 다르다고 주장하지만 딸의 행동은 가치관과 상관없어 보입니다. 그렇죠. 딸의 행동은, 왜냐하면 저 딸이 저하고 가치관이 비슷한데 이렇게 막 나가는 행동을 할 리가 없죠. 그러니까 가치관과 상관없어 보이죠. 어느 부모가 대놓고 남자친구와의 외박을 허락해주고 술 먹고 담배 피우는 자식에게 내 알아서 살아라라고 할 수 있을까요? 제가 부모로서 그냥 아이를 지켜봐야 하는 건지 아니면 어렵더라도 아이를 계속 설득해야 하는 걸까요? 자, 이럴 때 이 부모는 부모로서 아이를 계속 지켜봐야 하는 거야. 지금까지 지켜봤다며요. 아니면 어렵더라도 계속 설득을 해야 돼. 뭐라고 설득을 해요? 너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설득을 해야 되나요? 그럴 때 제가 진짜 상담을 하는 사람이라면 이 질문부터 할 것 같아요. 이 엄마는 대체 뭘 원할까요? 아이가 남자친구하고 밖에서 외박하지 않기를 원할까요? 아니면 외박을 하더라도 외박 안 한 것처럼 보이기를 원할까요? 후자를 원하죠. 그렇죠? 맞아요. 왜냐하면 대부분의 아주 조신하고 이 술도 안 마시는 딸아이들은 대개 낮에 낮술을 마셔요. 그래가지고 보통 12시부터 1시부터 마셔가지고 언제까지 마시냐 하면 4, 5시까지 마셔요. 그 다음부터 이 술 기운을 싹 없애는 모습으로 해가지고 7시, 8시쯤 돼서 늦어도 9시나 10시 넘어가지 않게 집에 들어가요. 조신하고 착한 우리 딸 이렇게 되는데 들어올 때 엄마한테 숨을 보이지 않고 방 안에만 들어오면 되거든요. 그럼 남자친구를 만나서 그러면 9시, 10시까지만 들어가면 남자친구하고 아무런 관계가 없는 거죠. 네. 조신하고 똑똑한 딸들은, 엄마한테 반항하지 않는 딸들은 다 이렇게 산다라는 거를 꼭 제가 이야기를 해야 돼요.
네. 근데 우리 딸은 엄마한테 반항한다고 외박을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제가 어머니한테 알려드리는 게 어머니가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는 진짜 상담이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우아한 오은영님은, 오은영님의 솔루션 제가 읽어드릴게요. 수진씨, 아이를 키우면서 굉장히 힘드셨을 거예요. 딸은 아마 어렸을 때부터 뭐 하나 수월하지 않았던 아이 같아요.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어떤 의미에서 좀 별난 구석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엄마 말을 안 듣고요. 또 이 친구들하고 놀 때 나 집에 가자. 너 집에 가서 공부해야지. 그러면 싫어 싫어 하고 하면 그거 별나죠. 엄마 말을 잘 듣지 않는, 착하지 않는 딸이라는 그 이야기를 지금 하는 거죠. 다르게 얘기하면 모범적으로 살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엄청나게 비도덕적이거나 나쁜 행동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죠. 아니, 어릴 때 뭐 엄청나게 비도덕적으로 나쁜 행동을 한 건 아니죠. 성인이 돼서 뭐 술 마시고 담배 피우고 뭐 남자친구하고 애박하고 성인이 돼서 그럴 수도 있는 거죠. 엄청 비도덕적인 건 아니잖아요. 도덕의 잣대로 판단하기는 좀 그렇잖아요. 네. 엄마를 위로도 하면서 뭐 그렇다고 문제가 아닌 건 아니지만 오, 훌륭하죠. 위로와 위안도 주면서 격려하는. 그렇다고 당신 딸이 미친 건 아니야. 약 먹을 정도는 아니거든. 제 생각에 딸은 예민한 기질의 어려운 아이였던 것 같아요. Difficult child. 네, 그래서 이제 전문가 용어 한번 쓰고 그 다음에 어려운 아이 이렇게 되는 거죠. 어렸을 때부터 새로운 환경이나 변화를 받아들이는 게 쉽지 않았을 거예요. 이건 예민한 기질의 어려운 아이를 정의하는 용어 이제 갖다 붙이고 전문가다라는 내용이죠. 공부한 걸 이렇게 써먹어야 돼요. 이런 아이들은 주로 자기 의견만 고수하는 경향이 강해요. 네, 이렇게 이제 갖다 붙이는 거죠. 이런 아이들 중에서 자기 의견을 강하게 고수하는 아이도 있지만, 네, 어머니 하면서 엄마 말 착한 아이가 될래요. 따라가는 아이도 많아요. 네, 그래야 안심되니까요. 네, 안심되는 거는 두 가지 다른 방식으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네, 부모의 훈육에도 고분고분하지 않는 것은 불편함을 가라앉히려면 자신이 하던 대로 해야 하고 그래서 필사적으로 자기 주장을 내세우려고 하지요. 이거는 이분이 지금 제대로 잘 파악하지 못한 상태에서 그냥 자기 앞에서 한 이야기를 다시 반복적으로 마치 설명인 것처럼 갖다 붙이는 설명에 불과하다라고 이야기하면 제가 조금 너무 나쁜 거죠, 그죠? 네.
전문가들이라는 사람이 이런 하나만한 소리를 반복적으로 할 때는 본인이 이 아이에 대해서 잘 모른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데, 이거는 전문가 코스프레를 하는 고상하고 우아한 아줌마들이 하고요, 저처럼 전문가 코스프레를 하는 저 같은 사람은 이걸 콕 찍어가지고 다 까발리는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전문가도 불편하고 이 이야기를 듣는 엄마도 참 불편한 상황인데, 그 대신 저는 이런 이야기는 안 하죠. 하나만한 이야기니까. 자, 그래서 심리상담은 이런 하나만한 이야기를 하면 안 됩니다. 자, 부모의 훈육에도 고분고분하지 않는 것은 불편함을 가라앉히려고 자신이 하던 대로 해야 하고, 그래서 필사적으로 자기 주장을 내세우려 하지요 라는 이 이야기가 참 뭔가를 아이의 행동을 설명하는 것 같지만은 아이의 설명은 전혀 아니에요. 예를 들어 주방에서 아이가 무엇인가 만지려고 할 때 엄마가 위험하니까 만지지 말라고 하면 보통은 엄마가 위험하다 했으니까 다음부터 만지지 말아야지 하고 받아들이지만, 이거는요, 아이가 상당히 이성적이고 말귀를 잘 알아듣는 아이가 정상이다라고 믿고 싶어하는 아주 품위 있고 우아한 엄마의 생각이에요. 아이가 주방에서 무엇인가를 만지려고 하는 거는요, 아무거나 만지려고 하는 호기심이 있는 아이들의 일반적이고 보편적인 행동이에요. 그래서 제대로 아이의 심리를 알려고 할 때는 그 아이의 손을 끌고 주방에서 있는 뜨끈뜨끈한 냄비에 갖다 대려고 하는 행동을 먼저 한번 해보시면 아이가 거기에서 손을 빼려고 하는 행동을 하게 됩니다. 왜? 본인이 가려고 하면 그게 뜨끈하거든요. 그러면 아이는 자기 본능적으로 그거를 빼게 됩니다. 이것이 아이가 그 행동을 스스로 하지 않게 되는 아주 자연스러운 거거든요. 주방에 있는 걸 아무거나 만지면 안 된다는 것을 아이가 자연스럽게 배우게 되죠. 그런데 엄마가 위험하다 했으니까 다음부터 만나지 마. 네, 어머님, 어머님의 말씀을 이 소저는 꼭 받아들여서 다음부터 절대로 만지지 않겠도록 하겠습니다. 에이따, 이보시오. 지금 뭔 소리를 합니까? 예민한 아이들은 나중에라도 꼭 한번 만져보면서 별로 안 위험하네, 괜찮네 라고 스스로 확인해서 불안이 해소됩니다. 이분 지금 <laughs> 소설을 써도 이렇게 소설을 쓰는 이게 뭔가요? 오기를 부리는 아이들은 자기 방식대로 우위를 점해야 마음이 편해지기 때문입니다. 네, 그럼 육기를 부리는 애들은 뭐예요? 사기는 뭐하고요? 그러면 이 아이는 오탈자가 되는 건가요? 세상에.
딸이 반듯하지 않아도 원하는 대학에 갈 수 있었던 것도 화장하고 그래도 나 공부는 잘하거든 이런 걸 증명하고 싶었을 겁니다. 수진 씨의 딸도 어떤 상황을 선뜻 받아들이지 못하고 예상치 못한 상황을 못 견디는 예민한 아이였을 거예요. 네, 아이가요, 반듯하지 않아도 원하는 대학에 갈 수 있었던 건요, 애가요, 주어진 머리도 있는데다가요, 화장을 하던 담배를 피우던 본인이 지 원하는 대학을 가야지 주위에 있는 사람이 지를 무시하거나 엄마한테 내가 개무시 당하는 거, 내가 그래 원하는 거 내 그 정도는 내가 해주고 만다, 이런 마음으로 대학을 갔다면, 그리고 대학 가고 나면 그래 네가 나를 무시 않고 내가 하고 싶은 걸 다 하고 만다, 이런 마음으로 했다면 이제 따님의 마음에 이해가 되세요? 네. 그렇게 대놓고 이야기하면 엄마가 제가 딸의 마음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제가 애를 진짜 잘못 키운 거네요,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니까 그 엄마는 황 박사님 미워요! 그거보다는 저는 오 선생님 같이 저를 이렇게 달래주는 분이 더 좋아요. 평범하고 무난하게 자라온 수진 씨에 비해 딸은 기질적으로 다른 아이입니다. 그런 기질적 차이를 인정하지 못하고 수진 씨는 딸의 생활 방식이 다른 게 아니라 잘못된 거라고 봤을 거예요. 그래서요. 그래서 저 행동은 뜯어고쳐야 할, 바로잡아야 할 문제라고 판단했을 거예요. 아이가 예민한 기질을 타고났지만 수진 씨와의 관계에서 <laughs> 그런 기질이 더 강화됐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 네가 애를 잘못 키웠지만은 그건 잘못 키운 게 아니고 니하고 기질이 달라서 그래. 그리고 네 딸이 원래 더러운 기질이 나고 어려운 기질이 있는데 착하고 좋은 엄마가 그 더럽고 어려운 딸을 키우다 보니까 더 나빠졌을 것 같네. 그렇다고 엄마가 아이의 행동을 문제 행동이라 규정되어 고치라고 했을 때 딸은 당신의 태도를 공격으로 받아들이고 끊임없이 저항하려고 했을 거예요. 당신이 딸 행동을 문제 행동이라고 규정해서 고치려고 한 거는 잘못이 아니고 딸이 당신의 그런 태도를 공격으로 받아들이고 끊임없이 저항하려고 한 딸 진짜 나쁜 년이야! 이 이야기를 이제 멋있게 잘 해주신 거죠. 우아하게. 딸은 부모가 과도하게 요구한다고 저항했을 거고 다시 당신은 딸의 그런 태도를 지적하는 악순환이 반복됐을 거예요. 그거를 우리는 악순환이라고 이야기하고 불행의 사이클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당신도 매일 딸과 전쟁하듯 살아왔을 거예요. <gasps> 맞아요, 선생님. 선생님이 저 마음을 너무 잘 알아주시네요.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너무너무 우울하시고 무기력함을 느끼시면요, 우울증 약 처방까지 해드릴게요. 이렇게 되는 거죠. 훌륭한 상담이죠, 여러분.
어렸을 때는 세상을 살아가는데 기본이 되는 원칙과 기준을 알려주고 생활 질서를 바로 잡아줘야 합니다. 하지만 성인이 된 지금은 그런 기본적인 생활 질서를 말해줄 필요가 없어요. 왜요? 성인이랄까요? 어린 시절에 이야기해서 잘 받아들였을 거니까요. 오히려 그런 대화를 할수록 갈등은 깊어지기 마련입니다. 뭐 어떻게 하라고요? 밤에 늦게 다니지 말고 일찍 일찍 다녀라, 염색이나 피어싱 하지 마라 같은 이야기는 딸의 입장에선 밥을 골고루 먹으라와 같은 수준의 생활 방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거는 생활 방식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딸을 유치원생, 초등생, 중학생, 고등학생 수준으로 대한다는 거지 무슨 생활 방식에 대한 이야기예요. 딸이 성인인 이상 수진 씨가 다소 속상한 부분이 있더라도 성인으로 대해준, 그렇죠. 딸을 이 중고등학생 수준으로 대해주는 이야기를 엄마가 지금 하고 있다는 거죠. 성인으로 대해주는 게 뭡니까? 성인으로 대하는 건 그 부분은 오롯이 딸 스스로가 감당하고 책임질 부분이래. 그럼 엄마는 찍소리 하지 말고 잔소리 하지 말라는 이야기죠. 그렇다고 딸을 방치하라는 건 아니래요. 저는 딸과 수진 씨와 딸이 성인 대 성인, 인간 대 인간으로서 보다 나은 관계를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오, 성인 대 성인, 인간과 인간. 홀리 홀리하게 성인과 성인으로서 대하고 인간과 인간, 우리 인간이야! 라고 대하래요. 인간, 인간으로 대하자. 그럴 때는 뭘까요? 당신이 딸로 인해 괴로웠던 가장 큰 이유는 당신의 기준과 달라서 당신의 내면이 건드려졌기 때문이고 당신 기준에서 아이가 잘못될까봐 두려워였을 거예요. 하지만 제가 보기에 딸은 모범적이진 않아도 스스로 책임지지 못할 수준으로 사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뭐야? 딸은 지생활 잘하고 있으니까 엄마가 간섭하지 마세요 라는 이야기를 이렇게 돌려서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놓고 성인으로서 문제가 있는 행동일 경우 부모가 도와줘야 하지만 그렇지 않다면 부모로서 자식과 좀 더 건강한 관계를 가지는 게 좋지 않을까요? 지금 성인으로서 문제가 있는 행동에 엄마가 지금 도와준다고 도와주는 거를 지금 뭔 소리를 하는 거야 지금. 이쯤 되면 이 이웃집 우아하고 멋진 아줌마 본인도 지금 멘붕 상황에서 뭔 소리를 못하는 지금 상담을 하고 있다는 여러분 아시겠죠? 겉으로 드러나는 행동과 태도, 겉모습보다는 딸이 어떤 삶을 살고 싶어 하는지, 딸이 지향하는 삶의 가치는 무엇인지, 딸이 바라보는 세상은 어떤 것인지, 딸이 옳다고 생각하는 건 무엇인지 등 성숙한 인간으로서의 인생의 가치에 관해 이야기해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 딸이 성숙한 인간으로서 인생의 가치를 가지고 있다는 이야기인가요? 없다는 이야기인가요?
엄마가 보기에는 없다는데 이분은 지금 이 수진 씨의 딸은 성숙한 인간으로서 인생의 가치를 가지고 있다는 이야기죠. 그죠? 없으면 딸은 지금 그 이야기를 할 수 있나요? 없나요? 그렇죠. 그게 없으면 인간이 아니고 동물이니까 인간 대 인간으로서 대화를 못하는 거죠. 그러면 인간과 동물의 이야기를 하거나 그런 가치가 없는 성숙한 인간으로서의 가치를 이 엄마도 못 가지면 엄마는 동물이니까 동물과 동물로서의 대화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망망 냥냥 망망 냥냥 이런 상황이 된다는 이야기인가요? 대체 뭔 이야기를 지금 상담이라고 하고 있냐, 이런 상황에 처하게 되는 거죠. 딸의 행동에 관해 얘기를 안 할 수 없다면 사랑하는 사람과 좋은 시간을 보내라는 말 대신 남자친구와 순간을 가질 때는 피임은 꼭 했으면 좋겠다. 세상에, 이게 사랑하는 사람과 좋은 시간을 보내라는 말 대신에 이걸 하래요. 으아, 그래. 이 동물들이 니들이 동물적인 행동을 해가지고 이 멍멍이 새끼, 고양이 새끼 만들어지는 거 나 처리하기 싫다, 이야기를 하라는 이야기죠. 엄마는 내가 혹시나 실수를 해서 내가 상처를 받을까 걱정되기 때문이야 라고 이 엄마가 이야기를 하면 그 말은 엄마는 혹시 내가 실수를 해서 네가 똥 싸난 거 내가 처리하기 싫다, 이 이야기잖아요 지금. 나는 내가 외박을 하고 염색을 한다고 문제가 있는 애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내가 잘못될까봐 오해를 살까봐 걱정해서 하는 얘기다. 야, 이 이야기를 들을 때 이 딸은 저 가정스러운 우리 엄마, 내가 어떻게 하는 게 신경 쓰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한테 어떻게 보일까 신경 쓰는 저 가정스러운 엄마. 그래, 당신이 그거 보이지 않게 하려고 내가 번듯한 대학 들어왔다 그래. 그 다음부터 왜 내 인생에 당신이 개입을 해? 이게 인간적인 대화죠, 그죠? 서로의 가치를 잘 표현하는 대화죠. 제가 지금 어느 분 상담한 내용을 이렇게 표현까지 했으면 어느 상담이 진짜 상담인지 여러분 느낌이 오시나요? 네. 상담은요, 이웃집 아줌마의 우아하고 고상한 이야기를 하는 게 상담이 아닙니다. 그 사람의 마음을 있는 그대로 확인하고 진짜 상대방의 마음이 어떤 상태인지, 상대방의 마음이 무엇인지를 정확히 알고 인식하는 것이 상담입니다. 제발 이런 상담 코스프레 정신과 의사가 안 해줬으면 전 좋겠어요.
코로나 이후 뒤바뀐 세상에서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변화된 세상에서 나는 어떻게 살아남고 살 것인가에 대한 답이 긴급한 지금, 대한민국 최고의 심리학자, 한국인 맞춤 성격검사 WPI 창안자 황상민 박사가 코로나 위기를 넘어서 이겨낼 수 있도록 진로, 일, 비즈니스 등 현재 직면한 인생의 어려움에 대한 1대1 성격 맞춤별 실용적인 해법을 제시합니다. 이젠 꿈조차 꾸기 어려운 대학생, 직장을 잃을지 몰라 불안한 사람들, 매출 하락과 보이지 않는 미래에 답답한 자영업자와 CEO, 위기 극복과 성공 수업이 긴급한 여러분들 모두 WPI 초급과정 워크샵에 참여하세요.
8월 22일.
온라인으로도 참여 가능합니다. 신청 문의는 위즈덤 센터.
위즈덤 센터가 삶을 고민하는 많은 분들에게 사회적 기업 활동으로 무료 상담을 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상담 비용이 부담스러우신 분, 자신의 고민이나 아픔의 정체가 무엇인지 알지 못해 상담을 주저하셨던 분을 위해 상담 기회를 제공합니다. 상담을 통해 자신의 마음을 확인하고 자신의 문제에 대한 통찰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과 내가 다르다고 느낄 때, 나만의 특성, 나만의 마음을 알고 싶을 때, 이해받지 못하는 나를 내가 이해할 수 있는 방법, WPI 검사. WPI 검사를 통해 자신을 알고 자신감 있게 하루하루를 살아가세요. 검사는 황상민의 심리연구소 사이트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황상민 박사님과 1대1 비공개 상담을 할 수 있다고요? 비슷한 WPI 프로파일, 상담 사연을 봐도 알 수 없었던 자신의 본질적인 문제를 파악하고 생각지도 못했던 실용적인 해결 방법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자기 삶의 통찰을 얻으시고 반복되는 문제에서 벗어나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세요. 관련 문의는 위즈덤 센터로 연락 바랍니다.
때론 귀여움으로,
때론 멋진 스타일로,
때론 호통으로,
또는 날카로운 통찰로 당신의 불면을 밝혀줄
때론 허당미까지. 황상민의 심리상담소가
훨훨 날아갈 수 있게 작은 약속이 모여 후원해주세요.
응원해주세요. 당신의 후원으로 쑥쑥 크는 황심소.
해피나눔을 통해 후원 가능합니다.